음, 다음은 이제 확인서 조회 기능입니다. 이제 포털로 제출한, 어, 저희가 고객사에 제출한 확인서를 조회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메뉴는 확인서 조회 메뉴에서 사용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발급 일자 기간을 설정을 하시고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여태까지 저희가 고객사에 발급한 확인서를 볼 수가 있습니다. 확인서를 어, 다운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확인서에 관련한 뭐 품목분류 사전심사서라든지 뭐 기타 뭐 제조 공정도라든지 그런 증빙 파일도 함께 첨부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이런 조회할 수 있는 기능의 의의는 어, 제출한 확인서가 워낙 또 많기도 하고 어, 이메일로 제출을 한다거나 뭐 어떤 때는 다른 방식으로 제출을 한다거나 그런 이력 관리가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포탈로 일괄적으로 제출한 그 확인서들의 이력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의의가 있고요. 그 작성 대장까지 생성이 돼서 어, 간접적으로 원산지 관리가 되는 어, 효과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작성 대장 출력 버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상세하게 이렇게 저희가 어떻게 발급을 진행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오늘 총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담당 컨설턴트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